아, 아침 햇살. 정말 맑은 아침이네요.
수업 가시는 거예요?
네, 제가 일 교시거든요, 오늘. 항상 지각하지 않는 학생이 되도록 노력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금 수업 가는 중이거든요. 저희과 강의실인 이백칠 호입니다. 아직 학우들이 없네요. 저는 주로 이 자리를 선호합니다. 한번 수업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일종의 미국에게 사인을 보내줬다, 시그널을 보내줬다라고 했는데 역시 미국도 이게.
수업 끝! 옥시 그린!
지금 어디 가시나요?
지금 저희가 학회실 가고 있거든요. 학회실에는 동기들이나 아마 후배들이나 선배들이 많이 있거든요. 불이 꺼져 있네요. 아무튼 여기는 깔끔한 저희과 학회실입니다. 참 쾌적하죠? 어, 저기 역사학과 학생이 있네요. 학생, 학생!
어, 안녕하세요.
학생, 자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저는 역사학과 일구학번 김민서입니다.
민서야, 너가 생각하는 역사학과의 장점, 역사학과에 와서 좋은 점이 뭐니?
좋은 점? 음, 어, 약간 역사에 관심이 있어서 왔는데 내가 알던 역사의 단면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역사 속에서 이어지는 이야기들을 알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그거를 바라보는 여러 시각? 그런 걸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 너 꽤나 심, 심도적, 심도 있구나.
대답 좀 잘한 것 같아?
어, 그, 그. <laughs> 더 할 말 없을까?
님.
<laughs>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업 끝! 옥시크림.
또?
<laughs> 죄송. 그럼 오늘 브이로그는 이쯤에서 마무리할까요?
어머, 눈부셔.
하나, 둘, 셋, 베이빙!
사출동!
오늘도 활기찬 정민이의 하루 끝! 지금부터 본격적인 학과 소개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희 역사학과는 기존에 사학과랑 국사학과가 나눠져 있었지만 역사학과로 통합되면서 한국사, 동양사, 서양사 등의 어, 다양한 역사를 심도 있게 배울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역사학과에서는 고대, 중세, 근대, 현대까지 다양한 역사를 배울 수 있고 그 외에도 실크로드와 유목민의 역사, 한국사회 경제사, 한국 사성사와 같은 주제사나 분야사 관련 수업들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저희 역사학과는 학과 특성상 엠티가 아니라 답사를 가게 됩니다. 답사는 다양한 지역 중 하나를 택해서 시대순이나 주제 등을 테마로 잡고 해당 지역을 답사하게 됩니다. 이 답사는 역사적 흥미를 이끌 뿐만 아니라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것과 실제 답사 내용을 연결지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역사학과에서는 과 동아리를 학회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역사학과 학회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누리밟기 학회의 경우 전체 답사에서 가지 못한 지역을 대상으로 소규모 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퀀스 학회의 경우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역사 영화를 제작하는 학회입니다. 여러분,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습니다. 다들 역사학과에 오셔서 다들 직접 경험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